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마티니입니다. 기존 마티니보다 훨씬 순해져서 달달해서 고구마 맛 나는 느낌도 애플퍼커라고 빨리 섞어서 마시고 취해야 되는데, 오, 굉장히 맛있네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 칵테일, 칵테일의 왕 마티니입니다. 우선 이 마티니라는 칵테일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마티니라는 칵테일은 이 진 베이스로 만들어집니다. 진은 무엇이냐? 진은 juniper berry와 약초, 허브 등을 증류해서 만들어집니다. 간단하게 생각해서 솔향 나는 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수는 40도이고요. 만들어 볼게요. 오늘 제가 만들 마티니는요, 공식 레시피가 아니고 007 영화를 보고 바에서 마티니를 시켰다가 이거 왜 이렇게 독해? 너무 맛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공식 레시피가 아니라 마티니를 싫어하셨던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게 저의 개인적인 레시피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이 두 가지입니다. 이 술은 드라이 베르뭇이라고 그냥 쌉쌀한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향은 되게 향기롭습니다. 그리고 이 마티니라는 칵테일은 stir라고 저어서 얼음을 녹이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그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이 쉐이커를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쉐이커에 얼음 넣어주고 진 2온스, 드라이 베르뭇 1온스. 원래 바에서는 0.5온스 정도밖에 안 넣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진이 개성이 너무 강해서 이 베르뭇이 조금 묻히더라고요. 베르뭇을 0.5온스 정도 더 추가해서 넣은 거예요. 원래는 들어가지 않지만 레몬즙을 넣습니다. 레몬즙 4분의 1온스 shaking 해볼게요. 잔에 부어주면 드라이 마티니 완성입니다. 먹어볼게요. 맛은 이 진의 솔향이 확실히 나고요. 뒤에서 은은하게 났던 이 베르무트의 향도 나타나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기존 마티니보다 훨씬 순해져서 마티니를 기존에 너무 독해서 못 먹겠어 라고 하실 분들도 드실 수 있을 만한 맛이에요. 맛있습니다. 두 번째로 만들 것은 스위트 마티니입니다. 스위트 마티니는 앞에 드라이 마티니랑 뭐가 다르냐면 드라이 베르뭇이 스위트 베르뭇으로 바뀝니다. 이 스위트 베르뭇은 아까 드라이 베르뭇보다 달달한 향이 납니다. 드라이 마티니가 입맛에 안 맞고 좀 더 달달한 걸 원한다면 스위트 마티니를 추천드립니다. 만들어 볼게요. 얼음 담긴 쉐이커에 진 60ml, 뭐야? 스위트 베르뭇 30ml shaking 해줄게요. 스위트 마티니 완성입니다. 먹어볼게요. 아까 드라이 마티니보다 훨씬 달아졌어요. 살짝 달달해서 고구마 맛 나는 느낌도 저는 들고 있어요. 굉장히 맛있네요. 마티니는 칵테일의 왕이라고도 불리는 만큼 다양한 변형본이 있습니다. 그 변형본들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재료는 이렇게입니다. 일단 이 두 개는 앞선 영상 중에 보드카 편에서 나왔던 건데요. 오늘 처음 나오는 이 술은 애플퍼커라고 드카이퍼 회사의 사과향이 나는 달달한 술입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보드카 1온스, 애플퍼커 30ml, 라임주스 15ml. Shaking 해볼게요. 아유, 힘들다. 잔에 부어주면 애플 마티니 완성입니다. 먹어볼게요. 애플 마티니는 사과 마이쮸 맛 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맛있네요. 다음으로 커피 마티니입니다. 커피 마티니는 원래 에스프레소와 설탕 시럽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술 먹는데 빨리 섞어서 마시고 취해야 되는데 에스프레소 타고 설탕 시럽 만들고 언제 그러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대체품으로 달달한 커피 맛 술 깔루아입니다. 보드카 30ml, 깔루아 60ml. Shaking 할게요. 커피 마티니 완성입니다. 마셔볼게요.
Shaking을 해주니까 블랙 러시안보다 훨씬 부드럽고 마시기 편해요. 그냥 더위 사냥 맛이에요. 개인적으로 에스프레소랑 설탕 시럽 넣고 만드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이 마티니 4잔을 만들어봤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이것 말고도 마티니 변형본들이 진짜 무수히 많기 때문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마티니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제가 제일 기본적이라고 생각하는 4가지 마티니를 만들어봤고요. 기회가 되면 다른 마티니도 소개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